안녕하십니까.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. 지금부터 사무실 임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길동 역세권에 있는 사무실로 월세는 육십만 원입니다. 사무실 임대입니다. 임대 정보입니다. 보증금은 이천만 원 보증금에 월세가 육십만 원 또는 일천만 원 보증금에 칠십만 원입니다. 수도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근린생활시설 주택인데 사무실은 사 층 건물 중 이 층을 임대하고 있습니다. 사무실입니다. 건물 정보입니다. 임대 면적은 오십삼 점 일팔오 제곱미터로서 십육 점 공구 평입니다. 해당 층 면적은 백육 점 삼칠 제곱미터로서 삼십이 점 일팔 평입니다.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. 세부상으로 구십삼 년도에 준공이 됐고 주차는 네 대가 됩니다. 엘리베이터는 없고 임차권 제한이 없는 건물입니다. 사무실 용도로 되어 있습니다. 길동 역세권입니다. 토지 정보입니다. 소재지는 강동구 길동에 있고 대지 면적은 이백십사 점 구 제곱미터입니다. 토지 이용계획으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과밀 억제권역입니다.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. 역세권입니다. 주변 환경입니다. 지하철은 오 호선, 구 호선, 팔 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교통은 강남권 교통이고 강북 연결이 쉽고 고속도로 진출입이 용이합니다. 사무실입니다. 문화는 올림픽공원이 근처에 있고 강동아트센터 생태공원이 근처에 있습니다. 한강시민공원, 남한산성, 아차산 일차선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강동구의 매력은 인구가 사십육만에서 오십오만으로 증가되는 도시입니다. 재건축 아파트가 활성화되고 있습니다. 만 이천삼십이 세대 둔촌 올림픽파크 에비뉴 포레가 재탄생되고 있고 고덕 명일동 재건축도 있습니다. 정비사업이 활성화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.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가성비가 좋은 사무실을 구하고 강남권 생활문화의 이점을 최대한 살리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강동구에서 사무실을 얻으면 후회가 없겠습니다. 월세는 일 개월 후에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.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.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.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